파개장을 만들겠습니다. 대파 세 개를 준비해주세요. 대파의 뿌리 부분은 반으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오, 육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세요. 계란 하나는 풀어서 준비해주세요. 새송이버섯 하나를 준비해주세요. 버섯은 반으로 잘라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냄비에 고추기름 세 숟가락, 대파를 넣고 중불로 볶아주세요. 대파의 향이 나면 굵은 고춧가루 세 숟가락을 넣고 약불로 볶아주세요. 고추기름이 나오면 물 칠백 밀리리터, 다시다 반 숟가락, 다진 마늘 한 숟가락, 국간장 한 숟가락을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버섯, 계란을 넣어주세요. 부족한 간은 마지막에 소금과 후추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